저는 2022년 2월 달에 폐암 수술을 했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항암도 4번 받고 10개월 만에 22년 12월 달에 검진 결과가 우측 폐로 뇌로 다 전이가 됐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표적 항암제 처방을 받고 항암제를 먹는 도중 우리 소승호 감사님이 맨발로 한번 걸어봐라. 맨발로 걸어봐라 해서 그날부로 맨발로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12월.
그게 작년 11월이에요? 작년 12월.
예. 아주 금년 3월 2일 날 이 머리 폐는 약으로 치료가 되지만 머리 뇌는 치료가 안 된다고 해서 감마 치료라고 해서 머리에다 방사선 치료를 하기로 했습니다. 3월 2일 날 와서 치료를 했는데 4시간 반을 하기로 했는데 2시간 만에 끝났어요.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뇌 종양이 3개가 사라졌답니다. 그래서
원래 종양이 몇 개가 있었는데.
5개가 있었죠.
그러니까 작년 11월, 아니요, 12월에 5개가 있었는데 3개월 맨발로 걸으시고
12월 27, 예. 2개월, 아니요. 2개월 그렇습니다.
2개월 걷고 종양이 3개가 없어졌단 말이죠.
예. 그래서 3월 2일 날 수술 결과는 2개를 없앴고, 지금도, 남원의 그 강암산하고, 또 애기봉이라고 덕음산하고 두 간들을 하루 2시간에서 3시간씩 꼬박꼬박 걷고 있습니다. 그래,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암 아니라 더 한 것도 맨발로 걸으면 나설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작년 12월부터 하루에 몇 시간이나 걸으셨어요?
하루 보통 2시간에서 3시간 걸었습니다.
2시간에서 3시간.
네,
근데 금년 3월 달에 감마 그 나이프인가 보다. 감마 나이프.
네, 감마나이프 치료했습니다.
예, 예. 그 수술 받으시기 전에 검사를 한 번 더 안 하셨나요?
아니요, 수술 받기 전에 검사를 안 했고, 수술하러 가서 4시간 반을 하기로 했는데 2시간에 끝났어요. 그래 물어봤더니 3개가 사라졌다는 거예요.
아니, 그 수술하기 전에 다시 상황을 정확하게 딱 찍어서 어느 표적, 어느 위치를 수술해야 된다가 이게 나와야 수술하는데 그냥 막 들어갔네.
아니요. 예, 12월 달에 정신과, 아니, 신경외과 과장님하고 타협을 해서 수술을 해야 된다. 그래서 12월 달에 신경외과 과장님하고 얘기해서 4시간 반을 수술을 하기로 했는데 3월 2일 날 와서 막상 수술을 하러 오니까 수술 와서 2시간 만에 딱 끝나요. 그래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3개가 사라지고 2개밖에 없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살다 보면은 병원에 가서 수술하고 시술하고 이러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는데, 예컨대 맨발로 걸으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지금 12월 맨발로 시작하시고 3월 달에 수술이니까 한 3개월 걸으신 거 아니에요?
2개월 걸었습니다.
2개월 걸으셨고, 보통 그 2개월 되면 제가 그 맨발 걷기 기적이라는 책에서 2개월에 모든 병이 다 나아진다 이렇게 썼잖아요. 그때만 하더라도 우리 대모산에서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2개월 정도 되면은 암세포가 없어지거나 반으로 줄어들거나 치유가 되는 그런 사실들을 확인했기 때문에 그런 책을 썼던 겁니다. 근데 지금 이제 우리 소승환님, 네, 소승환님의 경우에도 12월 달에 암종양이 5개가 있었으면 2달을 맨발로 하셨기 때문에 종양이 지금 3개가 쭉 없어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만약에 수술 전에 그거를 다시 확인을 했더라면
그렇죠. 그랬으면 제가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
안 했을 수도 있는 거죠.
예.
이제 그런 좀 아쉬움이 있는데 어찌됐든 깨끗하게 지금 이제 제거를 하셨으니까 더더욱이 맨발 하시면은 이제 더 이상 재발이 안 되는 이제 그런 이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맨발을 하시면은 완벽한 건강을 회복하실 거다.
예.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이상님 감사합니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네네네네. 예, 예.